이 목소리는
틀림없어, 놈이야.
그나저나 기가 막힐 만큼 나약한 놈이구나. 역시 감정은 내 아들에게 필요 없는 게로군.
이 녀석이 마신왕? 엄청 크잖아.
놈은 이 세계의 생물을 닥치는 대로 먹고 힘을 얻어서 계속 비대해지고 있어.
아버지.
그렇군. 그 진귀한 짐승이 안내자인가? 그리고 여기 왔다는 건 문의 존재를 알아챘다는 뜻이겠지.
가자고, 반님, 멜리오다스님. 내 동생이 있는 곳으로 가겠다. 비켜라, 마신왕! 으아! 우가!
와일드!
부기. 한눈 팔기 금지!
말했을 터, 결코 내 놈을 저쪽으로 보내지 않겠다고.
잡았다! 야! 야! 오히려 힘이 흡수되잖아.
왜 그래, 반? 반 괜찮아?
그래.
이 마신왕을 뭐라 생각하는 것이냐? 내가 지키고 있는 이상 누구라도 문을 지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걸 정하는 건 당신이 아니야.
아니, 나다.
불카운터! 놈의 공격을 튕겨냈어.
튕겨내기는 했지만 효과가 없어. 효과는커녕 마력을 흡수해버렸잖아. 단장! 놈의 마력은 대체 뭐야? 우리 공격이 전혀 먹히질 않잖아.
놈의 마력은 자신의 이름 그대로 마신왕, 또 다른 이름은 더 룰러.
지금 와일더! 비글비글 와일더! 거북이!
끈질긴 놈이군.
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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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개.
네가 말했던가, 에스타로사의 기억이 떠오르지 않는다고. 나 또한 떠오르지 않는다. 마계에서의 모든 나날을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타로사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 녀석에 대해 기억하고 있는 걸 한번 말해봐라.
마신왕의 아들인데도 어둠의 힘을 갖지 못한 채 태어나 벌레 하나 죽이는 것조차 망설이는 소심한 녀석.
그걸 가엾게 여긴 내가 에스타로사에게 계금을 부여했다. 역시.
무슨 소리야?